제가 오늘 소개시켜 드리고자 하는 작가가 한 분 계십니다. 이분이거든요. 조선 비밀결사 대동단. 예, 조선 비밀결사 대동단. 예, 그래가지고 김준범이라고 하는, 예, 김준범 작가에 대한 이야기를, 예, 한번 해보려고 해요. 아, 여기 들어가서 보겠습니다. 예, 이거 지금 로그인도 필요 없고요. 예, 돈도 안 내요. 예, 공짜입니다. 예, 누구나 다 공짜입니다. 예. 그리고 예, 보십시오. 예, 공짜 아닙니까? 예, 우리 공짜 좋아하잖아요. 예, 공짜입니다. 이렇게 훌륭한 어떤 그런 프로젝트를 공짜로 우리가 다 볼 수 있다는 게 얼마나 훌륭합니까? EBS 성남문화재단 칭찬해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1회, 예, 1화입니다. 대동단. 여러분들 대동단에 대해서 혹시 얘기 들어보셨습니까? 대동단? 예, 전 못 들어봤어요. <laughs> 전 처음 봤습니다. <laughs> 이게 이 안에 보면은 처음 보는 얘기들이 되게 많아요. 우리 잘 모르는 것들이 취재가 되어 가지고 그림으로 만들어진 것이 굉장히 많습니다. 예, 조선 비밀결사 대동단. 소재도 잘 잡았습니다. 이 김준범 작가가 소재도 잘 잡았어요. 이 김준범 작가에 대해서 잠깐 설명을 드리자면, 옛날에 아마 이름은 잘 몰라도 아마 작품을 얘기하면 아마 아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기계전사 109라고 혹시 아십니까? 기계전사 109? 잠깐 보고 올까요? 기계전사 109. 김준범 작가 잠깐 보고 오겠습니다. 예. 김준범 작가가, 예, 이분이에요. 예, 여기 요분이 김준범 작가입니다. 예, 검색하면 나와요. 예, 김준범 만화가 하면 나오는데 이분이십니다. 아, 저보다 3살이 많아요. <laughs> 이분입니다. 이 옛날 사진인가 봅니다. 저보다 어려 보이는데 저보다 3살이 많습니다. 그리고 기계전사 109라고 하는 이 작품을 했어요. 이 작품이 89년도 작품인데요. 아, 저 대학교 1학년 때 작품이거든요. 사실은 이 작품이 대한민국, 전 처음에 이거 봤을 때 일본 만화인 줄 알았습니다. 왜냐하면 그 전까지만 해도 대한민국의 SF 만화라고 하면은 다른 거는 모르겠는데 스토리나 뭐 이런 것만 다 잘 모르겠어요. 잘 모르겠는데 이 메카닉이라고 해가지고 그림체에 휴먼들 말고, 지금 봐도 이 메카닉이 그림체가, 그 메카닉 그림체가 보통이 아니에요. 네, 끝내줍니다. 지금 봐도 대한민국에서 이 메카닉, 그 기계에 대한 그 우주선이라든지 뭐 로봇이라든지 기계에 대한 메카닉에 대한 어떤 그림에 대해서는 진짜 일가견이 있는 분이에요. 굉장한 경지에 도달한 분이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 그 당시에 저 기계전사 109가 대한민국 사이버펑크, 분야에 거의 뭐 선도적이고 독보적인 어떤 그런 작품이기 때문에 그때 굉장히 많이 조명을 받았고, 그 만화계뿐만 아니라 그 당시에 만화를 보던 사람들 입장에서는 한국에서도 저런 작품이 나왔다는 거에 막 열광을 했었어요. 저분이 굉장히 그 한 획을 그은 사람입니다. 대한민국 SF 만화계에. 그랬는데 이분이 그렇다고 해가지고 SF 만화, 이 로봇 만화만 그랬냐? 그게 아니에요. 어느 순간 갑자기 <laughs> 바뀌어가지고 굉장히 내용이 있고 수필 한 폭의 어떤 동양화 같고 수필 같은 어떤 그런 만화도 최근에 굉장히 많이 만들어내고 있어요. 대동단, 예, 다시 보겠습니다. 예. 제가 1편만 보겠습니다. 2편부터 여러분들 가서 보십시오. 가서. 그리고 가서 제가 왜 보여드리냐면, 이 김준범 작가의 이 밑에 보면은 댓글 아마 다는 거 있을 거예요. 가가지고 댓글 많이 달아주시고 응원 많이 해주시고 해주십사 해가지고, 예, 제가 이 작품을 소개를 시켜드립니다. 전하! 부릅니다. 그림체 보십시오. 예, 이거 뭐 사진 찍은 것 같지 않습니까? 전 이런 그림체가 정말 좋아요. 이분이 그 허영만 화백 아시죠? 허영만 화백. 예, 그분의 문하생으로 처음에 시작을 하셔가지고 인물에 대해서는 그림체가 살짝 좀 그 요즘 나오는 그 네모가 동쪽으로 간 까닭은이라든지 여러 가지 그 최근에 나온 어떤 수필 같은 그런 만화를 봤을 때 그 만화들이 그림체가 허영만 화백의 그림하고 체하고 약간 좀 연관이 좀 있어요. 살짝 살짝 보입니다. 그런 것들이. 그 그림도 굉장히 좀 수준이 있고 그 감성을 자극하는 그런 그림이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고 이런 식으로 영화처럼, 예, 만화, 전 진짜 만화 보면은 첫 장을 넘길 때가 너무 좋아요. 흥분되고 첫 장을 딱 넘길 때 이 첫 장에서 이 만화를 계속 볼 것이냐 말 것이냐가 딱 결정이 되거든요. 여러분도 그렇지 않습니까? 만화를 보면서 중간부터 보진 않잖아요. 맨 첫 장에서 어떤 게 나오는지에 따라 가지고 계속 내가 계속 다음 장을 넘기느냐 넘기지 않느냐가 결정이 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첫 장에서 전화 뭔가 분위기가 심상치가 않습니다. 전엽 대동단 단장, 예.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시작이 돼요. 아, 더 보지는 안 되겠다. 예. 국경을 넘으라는 말인가? 더 보고 싶은데요. 예, 그만 보죠. 이게 더 보면 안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이 만화를 그린 사람이, 예, 이 그린 분이 이제 이분인데, 예, 또 다른 작품인가 봐요. 이번에 김준범 작가의 또 다른 작품입니다. 예, 저는 이 작품 보지 못했어요. 이 작품이 나왔을 때 아마 제가 한국에 없었을 겁니다. 저도 지금 1990년대 한 중반이나 한 말까지는 봤는데 그 이후부터 저도 한국 만화를 보지 못했거든요. 근데 보시는 것처럼 옛날 한참 좀 된 만화인데도 불구하고 우주선 디자인이라든지, 제가 이분을 보면서 지금 놀라운 것은 뭐냐면, 이런 메카닉을 그리시는 분인데, 이 메카닉의 그림체가 그 당시에 그 정형적인 어떤 그런 정형화를 따르지 않고 스스로의 어떤 그런 분야를 개척을 하면서 메카닉과 유기체의 어떤 결합 같은 그런 그림체들이 굉장히 많아요. 굉장히 좀 이런 그 기계를 묘사하는데 천부적인 어떤 재능을 타고났다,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이제 그리고 이제 무대가 그 SF 만화를 초창기에 많이 그렸기 때문에 무대가 우주예요. 무대가 우주입니다. 예, 이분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할 때 뭐라고 설명을 하냐면, 보십시오. 이게 이제 그 김준범 작가의 그 만화 그림체거든요. 저는 이제 만화를 보면서 이런 만화를 보면은 한 장 보는데 한 30분씩 걸립니다. 대사를 보는 게 아니라 그림 하나하나 다 봐요. 이런 그림체를 하나하나 다 봐가지고 이런 그림체를 보다가 잘못된 게 있으면 영화를 보다가도 중간에 현실과 맞지 않거나 고증을 잘못했거나 어떤 그런 것들이 보면은 영화에 대한 흥미가 뚝 떨어지거든요. 안 봅니다. 그러면 그 영화 더 이상. 그처럼 만화도 이렇게 보다가 뭔가 좀 이상하면 안 보게 되는데, 이분의 만화를 이렇게 세밀하게 들여다볼 만한 재미가 있어요. 이렇게 저는 오밀조밀하게 잘 그린 거 정말 좋아하거든요. 그림 자체를 좋아하거든요. 이게 자세히 보는데, 이분이 그 당시에 뭐 괴물 신인이다, 예, 기계전사 109 요거 기억하시는 분들 아마 계실 겁니다. 이렇게 해서 원래는 이분이 그 만화 중에서도 SF 만화, 예, 그리고 우주를 배경으로 한 만화, 뭐 그런 만화를 많이 그렸어요. 그리고 스토리도 굉장히 창의적이고 어떤 그런 외국 만화를 갖다가 카피라거나 그런 게 아니고 순수 창작물들입니다. 근데 이제 이분이 기계전사 109가 따라댕겨요. 이름 뒤에. 워낙에 이게 대작이고 그리고 워낙 유명했기 때문에 김준범 그러면 기계전사 109 <laughs> 이렇게 따라다니는데 이게 다가 아니에요. 이게 다가 아니고 이분이 명랑 만화라든지 이런 것도 많이 그려요. 그림체 보십시오. 예. 이 약간 좀 아무래도 그 허영만 화백의 그 문화생 출신이기 때문에 그 허영만 화백의 그림이 살짝 보이지 않습니까? 약간 좀 그 맥을 같이 하는 그 DNA가 좀 보이는데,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명랑 만화도 있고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는 만화가 이런 거예요. <clears throat> 최근에는 이런 걸 많이 그리셨는데, 별이 전하는 말이라든지 네모가 동쪽이 아니군요. 네모가 동산으로 간 까닭은 해가지고 이렇게 선문답하고 서로 이렇게 수필적인 어떤 그런 그 만화를 그리면서 기존에 그렸던 어떤 SF를 떠나서 굉장히 좀 그 뭐랄까 인간의 내면이라든지 어떤 그런 감성을 자극하는 그런 만화들도 많이 그립니다. 그리고 굉장히 스토리가 있고 내용이 있는, 왜 그런가라고 생각을 해봤거든요. 네, 왜 그런가? 근데 이분이 최근에 뭘 하시는지를 보시면 약간 좀 특이하다라고 생각을 하실 거예요. <laughs> 자, 이분이 유튜브가 있어요. <laughs> 이분이, 아, 이런 얘기, 아, 이거 매기는 거 아닌가 모르겠는데, 김준범 작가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아, 예. 이분이 정말 특이합니다. 예. 정말 특이한 사람이에요. 정말, 예. 보통 사람은 아닌 것 같습니다. 제가 이런 얘기를 하는 이유가 있어요. 예. 잠깐, 그러면 한번 볼게요. 예. 이 김준범 TV라고 이분이 유튜브 채널이 있어요. 김준범 TV. 현재 구독자가 726명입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 예. 여러분들 지금까지 표정아 TV, 마리킬 TV, 또 옛날에 우리가 또 업어 키웠던 한남시사 TV, 예, 우리가 업어 키운 데 많지 않습니까? 그 처음에 초창기에 그 시작하자마자 그 박시영 TV 또 우리가 업어 키웠죠. 처음에 구독자 없을 때. 아, 그리고 최근에는 또 제보자 X, 예, 제보공장 또 우리가 또 초창기부터 계속 업어 키우지 않았습니까? 퍼 날르고 했던 것처럼 김준범 TV, 아, 이제 보시고 계시는 분들 오늘 1000명. 제가 왜 그러는지 설명을 드릴게요. 이분이 이 웹툰 작가이고 만화 작가인데, 사실은 아, 이 별자리, 제가 며칠 어제 방송에서 제가 그 점성술 얘기했잖아요. 점성술. 그래서 서양의 점성술 얘기를 했는데, 사실 이분이 그 대한민국에서 굉장히 수준이 높은 그 별자리 그 점성술 전문가입니다. 이분이. 신기하지 않습니까? <laughs> 이분이 만화 작가인데 예전에는 SF 만화를 그렸다가, 예, 우주를 배경으로 그런 만화도 그렸다가, 그리고 어떤 그런 수필 같은 그런 감성을 자극하는 그런 만화도 그렸다가, 최근에는 백인의 독립운동가의 그런 그에 대한 그런 그림도 그리는 그런 행보를 보이더니, 뭐 하시는가 했더니, 아, 별자리 <laughs> 그에 대한 이야기를, 점성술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하늘에 있는 별자리를 보고, 아, 운명을, 예, 그 국가의 운명과 그 누군가의 운명을 이야기를 하는 그런 별자리 그 유튜브를 시작을 했어요. 아, 시작하신 지가 얼마 안 됐을 겁니다. 이분이. 얼마 안 됐을 것이고, 아, 그리고 현재 지금 726명인데요. 제가 말씀드리자면 오늘 제가 이분을, 아, 전화로 모실 겁니다. <laughs> 작가를 직접 오늘 전화 연결을 해가지고, 아, 직접 이분에게 그 독립운동 만화에 대한 이야기와, 그리고 이분의 어떤 만화 세계, 그리고 웹툰 만화에 대한 작가의 세계, 그리고 별자리에 관한 이야기들 다 묶어가지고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추석 특집으로, 오늘 추석이기 때문에 아, 그 추석 내내 여러분들 심심해하지 마시라고 굉장히 많은 소스를 한꺼번에 여러분들에게, 예, 투하를 하겠습니다.